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2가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또 한 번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도 한국 전통놀이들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둥글게 둥글게 노래와 함께 시작되는 짝짓기 게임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달고나 열풍을 잇는 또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난달 아파트 아파트에 중독돼 잠 못 들던 외국인들은 둥글게 둥글게 링가링가링이 귀에 맴돌아 또 밤잠을 설칠 지경이라죠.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듣고 자란 동요가 대체 왜 그렇게 중독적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2는 단순한 동요로 기억되던 둥글게 둥글게를 글로벌 히트작으로 부활시키며 새로운 문화적 파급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노래에 맞춰 춤을 추다가 특정 숫자에 맞춰 짝을 짓는 단순한 규칙이지만 그 긴장감과 몰입감은 시즌 전체의 핵심을 관통합니다. 극중에서 동심 가득한 맑은 목소리로 울려 퍼지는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가사는 한국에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가장 유명한 한국 동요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에게는 그렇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무섭고 소름끼치고 기괴한 노래로 들렸다는 것입니다. 처음 새 시즌이 공개됐을 때 해외 커뮤니티에는 도대체 오징어 게임2에 나온 그 노래가 뭐냐는 질문이 수없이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결국 한 해외 네티즌은 이 원곡을 찾아냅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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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바로 오래전 한국방송의 어린이 고전 프로그램에서 나온 둥글게 둥글게 원곡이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50만 개가 넘는 좋아요와 수천 개의 댓글이 달리며 열광적인 반응인데요. 외국인들은 아무리 원곡 동요를 들어도 이 노래를 오징어 게임에서 처음 들었기 때문에 무섭다, 소름 끼친다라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이 노래는 지금 나에게 트라우마입니다. 이 음악은 중독성이 강렬하다. 하루 종일 귓가에 맴돌아 잠을 잘 수가 없다. 아, 아니, 이 음악 때문에 정신적 충격을 받았어요. 너무 끔찍한 멜로디인데 자꾸자꾸 듣고 싶어요. 너무너무 무섭다. 이 노래는 너무 기괴해. 왜 이 노래가 제게 이렇게 무섭죠? 이 노래가 3일 동안 머리에서 떠나지 않네요. 동심 깃든 추억의 놀이를 비정하고 살벌한 게임으로 변주하는 한국 드라마만의 특별한 광경. 도대체 이 노래가 왜 이렇게 소름 돋는 거지? 도와주세요. 이 노래가 머리에서 떠나지 않아요라며 중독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즌1 때와 마찬가지로 오징어 게임은 천연덕스럽게 외국인들을 한국 게임으로 끌어들이고 있는데요. 시즌1 때 외국인들이 학교와 직장에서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거나 달고나 뽑기를 했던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둥글게 둥글게 노래에 맞춰 춤을 추다가 호명한 숫자에 맞춰 짝을 짓는 게임에 빠져들고 있죠. 요즘 외국 학교에선 아침부터 밤까지 둥글게 노래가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학교에 가장 먼저 도착한 대학생들은 둥글게 둥글게를 켜놓고 신나게 춤을 춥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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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학교뿐만 아니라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사람만 모였다 하면 둥글게 챌린지가 이어지죠. 직장 동료들끼리도 점심을 먹고 오면 사무실 복도에서 둥글게 둥글게 춤을 춥니다.
What are you talking about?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직장에서 동료들과 게임을 한참 하고 퇴근을 했어도 집에 오면 아내와도 게임을 멈출 수 없습니다. 둥글게 게임에 푹 빠진 부부는 노래에 맞춰 즐겁게 춤을 추다가 영문도 모르는 아이들을 들쳐안고 방으로 숨어버리는데요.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학교, 직장, 놀이터, 운동장, 공원 등 어디에서나 둥글게 춤을 추지만 집에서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 회사에 출근하기 전에도 연인끼리 둥글게 둥글게 한 판은 필수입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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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노래 자체도 중독성이 강하지만 링가링가링 부분이 나오면 에너지가 샘솟는다고 하죠. 둥글게 둥글게 짱 멜로디에 중독된 외국인들은 불면증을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귀에서 하루 종일 같은 멜로디가 맴돌다 보니 잠을 잘 못 자는 거죠. 아예 일어나서 밤새 음악을 반복해 듣다가 자신만의 연주법을 개발해낸 외국인도 있습니다. 잠 못 이는 사람들은 한둘이 아닌데요. 전통악기도 꺼내 연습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친구도 가족도 자신의 둥글게 둥글게 중독을 이해하지 못한다며 호소하던 여성은 강아지와 함께 둥글게 춤을 춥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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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이처럼 이 노래는 게임이 주는 묘한 긴장감과 어우러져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데요. SNS에는 이번 시즌 최고의 게임이라는 반응이 이어지며 새로운 챌린지가 유행 중입니다. 미국 방송에서도 세계인들이 한국 동요에 빠져드는 희한한 사회 현상을 조명했습니다. 방송 진행자들은 오징어 게임 시즌2가 또다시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 세계적인 문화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하며 둥글게 둥글게 음악과 놀이가 문화적 다리를 놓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로제 아파트에 이어 이제 한국의 동요가 글로벌 히트곡으로 재탄생하는 시대라며 이 노래가 만들어내는 문화 현상을 분석하기도 했죠.
이번 오징어 게임 시즌2는 단순히 생존 게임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국인들이 어린 시절 했던 놀이가 가진 재미와 한국 드라마의 긴장감을 결합해 전 세계적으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5년 한 해 동안 이러한 열풍이 어떻게 이어질지, 그리고 한국 전통 놀이가 또 어떤 방식으로 재발견될지 기대를 모으는 가운데 최근 해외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한국 기업이 있습니다. 한국 기업의 행보는 경이로워요. 우리에게 배움을 주는 일이라고 생각되네요. 바로 한국 기업이 퍼뜨린 한 충격적인 사건과 그에 대한 행보 때문이었는데요. 힘겹게 폐지가 가득 찬 리어카를 끌고 어디론가 향하는 노인이 보입니다. 92세 고령의 노인인 그는 매일을 생계유지를 위해 폐지를 쌓아두고 있습니다. 심지어 편안히 쉬어야 할 집조차 비좁고 외부에 있는 공용 화장실은 그에게 너무도 참혹한 환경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가 한국을 구한 위대한 위인 중 한 명이라는 것인데요. 의과대학 1학년이던 그는 진로를 포기하고 조국을 위해 전쟁에 참전했지만 지금의 현실은 너무도 가혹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타까운 상황이 한 기업에게 전해진 것인데요. 6.25 전쟁 참전용사분인데 폐지를 줍고 다니십니다. 이에 이 기업은 즉각적인 지원을 결정하며 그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곤 참전용사와 식사를 하고 함께 폐지를 주우며 하루를 함께했고 그의 삶을 조금이나마 체감하며 가장 필요할 후원금을 전달했는데요. 또한 이 참전용사를 포함한 해당 지역 모든 참전용사들이 함께 모여 무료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매월 식비 지원까지 결정했습니다. 이 기업의 정체는 인프레쉬로 이들은 전국 어디든 참전용사가 생활고를 겪는다고 하면 바로 달려가 지원을 할 정도로 후원에 앞장서고 있으며 작년 부산의 참전용사가 생활고로 반찬거리를 훔쳐 경찰에 입건되자 당일 부산까지 한달음에 달려가 다방면에 지원을 하며 뉴스에 보도된 적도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소수의 인원이 있는 정말 작은 소기업에 불과하지만 그럼에도 저 멀리 참전국까지 가서 의료 지원을 하는 등 놀라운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현재 선한 기업의 표본을 보여주는 인프레시의 수많은 한국인들이 용기를 잃지 말라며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실제 홍성호, 유흥주, 이재국, 최순규 등 평범한 한국인 한 명 한 명이 모여 수많은 참전용사들에게 함께 기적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인프레쉬는 역사를 담아낸 특별한 후원 굿즈를 출시하며 또 다른 시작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6.25 전쟁 당시 조국을 위해 자원한 경주 학도병들의 서명 태극기를 그대로 구현해낸 것인데요. 우리의 죽음은 역사의 꽃이 되다. 조국을 위해 희생정신. 17세 붉은 피 오직 조국에. 인프레쉬는 서명 한자 한자를 그대로 담아내기 위해 오랜 시간 수십 년의 기술력을 갖춘 장인을 통해 이 태극기를 재현해냈습니다. 그리고 일상 속 역사를 기억할 수 있도록 차키, 가방, 휴대폰 등에 달 수 있도록 키링으로 만든 특별함을 보이고 있는데요. 또한 해당 상품의 수익금은 6.25 참전 유공자를 비롯해 국가를 위해 희생 헌신한 모든 분들에게 후원된다고 합니다. 후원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한국인들의 행보에 세계는 감격해하고 많은 참전용사분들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업이 많아지길 바라며 저 역시 이 프로젝트에 동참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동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